안녕하세요. 저는 불어불문학과 20학번 이소희라고 합니다.
저는 사학과 20학번 김민지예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사학과 류수연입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저는 산업공학과 20학번 박진주라고 합니다.
저는 심리학과 16학번 김태형이라고 합니다. 학번은 편집해주세요.
나는 무조건 녹화 강의. 녹화 강의는 내가 듣고 싶은 시간에 그 강의들을 들으면 되는 거고.
그럼 12시까지 잘 거잖아.
<laughs> 12시까지 자고 놀고 그날 안에만 할 일을 끝내면 되는 거지.
할 수 있어? 저녁엔 또 술 먹으러 가고 그런 거 아니야?
아니,
우선해야지, 학업을.
나는 공강 없이 하루에 수업 한 개씩만 들을래.
근데 다 1교시야.
다 1교시야. <laughs> 괜찮아.
괜찮아?
버틸 수 있어.
공강은 당연히 있어야 합니다.
공강날 뭐 할 건데?
공강날 이제 약속 잡아서 하루 종일 놀아야지.
근데 약속은 아침 수업을 듣고 나갈 수 있잖아.
아침 수업을 듣는다는 전제가 잘못된 거야. 그거를 <laughs> 들을 수가 없다고.
이제 본인이 계산에 의지는 없는 거고.
에, 그렇지.
과시시 해본 적 있어?
아, 해본 적은 없어. 해본 적 있어?
당연히 없지. 과시시라도 안 하면 그냥 4년을 솔로로 살아야 되는 거잖아.
그치.
4년 동안 솔로 살면 몸에 살이 나오겠는데?
그 재밌는 대학교 시간을 애인도 없이 보냈다.
아, 그치.
그것보다는 차라리 과 CC가 낫지 않나.
그럼 그래서 이제 내 4년 동안 16명 만난 거지.
파이팅!
나는 무조건 졸업할 때까지 솔로로 살 거야. 1년에 과 CC를 4번 한다? 이거는 학교를 못 다니는 그런 수준이기 때문에 차라리 맘 편한 솔로로 살겠습니다. <laughs>
아, 나는 교수님한테 할래. 해가지고 좋은 얘기 진짜 막 좀 술 마시면 이제 진심이 나오잖아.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교수님을 향한 나의 마음. 좀 이렇게라도 마음을 어필할 수 있으면.
교수님들이 원하는 건 정상적인 소통이 아닐까 하는.
안 취했다고 하면 된다니까? <laughs> 아니, 저 안 취했어요 해가지고.
혹이나 믿겠다.
근데 교수님한테 전화를 해서 무슨 얘기를 할지 사실 모르. 수업 아 진짜 너무 싫어요 막 이런 얘기하면 어떡하게? <laughs> 교수님한테 전화는 조금 술 취해서 한다는 거는 약간 좀 안 좋은 얘기를 할 것 같아가지고 나는 차라리 과 선배한테 좀 신뢰를 범하고 사례를 하는 게 낫지 않을까.
나는 안 좋은 말 할 게 없다고 생각해. 교수님 사랑해요.
아, 저도 교수님 사랑해요.
교수님 사랑해요.
<laughs>
나는 엄청 시끄러워서 잠잘 때도 방해하는 사람이 나은 것 같아. 그 친구한테는 조용히 해달라고 부탁할 수 있는데 더럽게 만드는 경우엔 냄새도 날 거고 위생적으로 안 좋을 거란 말이지. 그래서 차라리 헤드폰을 쓰고 노이즈 cancelling을 켜서 자겠어, 차라리.
시끄러운 건 상관없는데 잠잘 때 시끄러운 거는 좀 힘들 것 같아서 차라리 치우지 않는 사람이 더 나을 것 같다. 하나 나도 같이 안 치우면 되니까.
맞아. 그냥 뭐
나도 막 엄청 깔끔 떠는 성격은 아니라서.
그치 뭐 기숙사 그냥 잠만 자는 곳이고 뭐 같이 더러워도 그냥 살 수만 있으면 될.
그치, 그치. 그치.
비대면 수업을 한 이후로 집중력이 한 20분이 한계인 것 같아. 그래서 20분마다 딴짓 해줘야 돼. 클릭 이렇게 해주고 유튜브 한 번씩. 교수님 죄송합니다. 어쨌든 간에 자연강은 말도 안 되지.
어,
난 공강 시간에 도서관 가서 공부하니까 괜찮은 것 같아.
이건 컨셉입니다, 여러분.
아니, 이거는 그냥 무조건이지.
무조건 5시간 우주공강.
5시간 우주 공감.
일단 9시 수업이라는 거 자체부터가 너무 싫고 밥은 언제 먹어?
아, 그 밥을 못 먹는 게 일단 제일 크고.
맞아.
근데 뭐 5시간 우주 공감 어차피 너 자취하고 기숙사니까 그냥 가서 잠깐 쪽잠 자고 오면 된다는 거지.
맞아. 응, 응, 맞아, 맞아.
통학 미안하고.
통화 미안하고.
나는 사실 전애인의 현애인이 낫다고 생각하거든. 그 사람이 나를 신경 쓸 수 있지만 내가 그 사람을 신경 쓸 일은 없잖아.
현 애인은 지금 나의 현재 진행형인데 전 애인은 어차피 전인데 전 애인의 현 애인이 나랑 무슨 상관이야? 약간 이런 느낌.
하나, 둘, 셋. 현 애인의 전 애인.
현 애인의 전 애인.
일단 현재 애인이 있다는 게 축복이잖아.
아, 내 애인이잖아. 어찌 됐든 헤어졌어.
이제 내 거다.
그렇지, 헤어졌잖아. 그리고 얘가 나를 좋아하니까 지금 나랑 사귀고 있는 건데 전 애인이 무슨 상관? 좀 불편하긴 하겠지.
되게 쿨하다. 무슨 벌레가 제일 겁나?
바퀴벌레의 번식력이 제일 겁나. 걔네 한 번 하나 나오잖아? 그럼 그냥 그 집은 점령이 당한 거야. <laughs>
자취방에 근데 막 나는 바퀴벌레다 무서운 게 돈벌레야. 아침에 눈 떴는데 딱 붙어있는 거야 옆에.
만약에 쥐가 나와.
쥐? 쥐가 되게 막 좋은 쥐일 수 있어. 라따뚜이처럼.
과제를 물어보면 내가 알려주면 되잖아. 내가 좀 서운할 수 있지만 괜찮아.
나는 시도 때도 없이 연락하기.
넌 어떤 타입이야? 너 스스로는?
나는 연락을 잘 안 하는 <laughs> 스타일.
아, 그냥 안 하는 타입.
그래서 더 나한테 연락을 먼저 해주는 애가 좋은 것 같아.
과제 별로 없는 오프라인 강의. 뉴스를 보다가 그 한 학기에 대학생 과제 평균이 50개라는 거야. 내가 이제 하나하나 세봤거든. 110개가 넘었어. 그래서 그때 내가 정말 힘들었단 말이지. 근데 지금은 과제가 별로 없어서 좀 행복해.
근데 진짜 내가 혼자 먹고 있는데 1학번이 다 들어온다? 정말 그 수치 그 자체가 아닐까.
아, 나도 후자가 나을 것 같아.
어색한 선배와 단둘이 밥 먹기. 그거는 이제 선배랑 학교 얘기도 하면서 친해질 수 있는 자리인데 이게 후배들 있는 곳에서 혼자 밥을 먹는다? 만약에 후배가 말을 걸어온다면 그때부터 난 눈물이 날 <laughs> 것이기 때문에.
근데 나 혼자 밥 먹는 게 원래 더 좋아. 혼자 이렇게 좀 음미할 수 있잖아. 맛있는 거 먹으면서.
혼자 음미하고 있는데 이제 우리가 들어가서 어 선배 안녕하세요 인사하면
<laughs> 어, 사실 우리
근데 우리가 워낙 이제 불운의 20학번이다 보니 대학 생활을 잘 모르잖아?
그치, 그치.
그래서 좀 약간 상상해보면서 얘기했던 것 같아가지고 나름 좋아한 시간이었다.
맞아, 맞아. 그냥 상상 속에.
옆에서 자꾸 왜 갈구는 느낌이 들지? <laughs>
<laughs> 너무 생각보다 장난을 많이 쳤는데 잘 받아줘서 성격이 참 좋은 친구구나.
휴, 고생했다 나 자신.
인정. 재밌었습니다.